스포츠!
시포시!
배씨다와 함께하는
가족 락!
오! 관! 지금 해볼 게임은 고요속의 외침. 각자 해야죠.
네. 네.
이긴 팀이 몰빵입니다.
선물이요?
네.
빵.
선물.
조심해. 됐지? 야, 들려?
시작. 바닷가.
야, 이겼다.
에.
가.
고등어. 고. 등. 어.
고등어.
뭐라 해? 생선.
빨리 빨리 해.
갤럭시.
어? 갤?
럭.
로?
시. 아이폰. 아이폰. 갤럭시.
핸드폰.
어. 어. 와칸다. 와칸다.
와칸다 포에버.
안. 나.
나?
너 뭐? 너 뭐? 나. 아, 안경집.
어?
아니, 안경 가게.
어.
가면.
어.
안경통에 넣어주는 거.
안경통에 넣어줘?
안경. 통에.
노래
안경 닦기. 어, 안경통에.
안경 닦기.
어. 끓이는 거. 끓이는 거.
들리는 거?
요리하는데.
어?
웃느라 못해. 요리.
요리?
어.
김치.
불.
가스레인지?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웃었어?
나. 시.
스포츠! 스포츠!
시포시! 시포시!
스포츠! 스포츠! 스!
시!
포!
포!
츠!
시!
츠!
이!
스포츠!
시포시!
스!
이!
포!
포!
포! 포! 포! 포!
이포!
스!
시!
스!
이포! 이!
스포츠!
이포시!
스포츠! 스!
이!
스! 스! 스!
시!
포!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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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시포리!
패스!
시포리?
맛있는 거!
천천히!
배추!
배추!
담가! 담가! 빨간색!
양파!
빨!
빨간색!
배추!
적상추! 아!
섞어!
김치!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운전할 때 돌려!
운전할 때 돌려?
막
굴려?
돌려!
돌려?
자동차에 있는 거
자동차에 있는 거 그게 뭐야? 어디 있는 거?
움직여!
움직여?
좌회전! 오, 우회전! 좌회전!
와이퍼! 바퀴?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필요해! 뭘 돌려! 뭘 돌려!
뭘 돌려? 이거! 야, 이게 뭔데?
그거! 그거!
이게 뭔지 몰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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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물!
물!
마실 수 있는 물! 마실 수 있는 물!
만들 수 있는 물!
뭐라고 불러?
만들 수 있는 물을 뭐?
마실 수 있는 물!
만질 수 있는 물! 물을 만져? 물을 어떻게
들려?
하나.
그러니까 약간 준비. 시작.
풍선!
부셔?
풍선!
부셔?
풍선, 풍선!
부셔 부셔?
풍선!
미션?
풍선!
무셔?
오!
무서워. 무서워?
물! 물!
문?
물! 물, 물, 물.
물, 물!
물!
물놀이! 수영!
물풍선!
안돼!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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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물풍선!
패스 패스. 말하면 안 돼. 정답 말하면.
달아!
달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달달해!
달달하다고? 아이스크림?
어!
아이스크림?
달달해! 두 글자!
율무차?
두 글자!
구구차? 구구콘?
두 글자! 두 글자!
귤차?
두 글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두 글자!
뭐라고?
달달해!
달달해, 달달해.
맛있어!
맛있어.
두 글자!
굿샷?
두 글자! 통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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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손!
교회!
교회.
교회, 목사님!
목사님?
말고!
사모님?
말고!
들려, 들려, 들려.
집사님?
맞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없어?
두 글자!
좀 그러니까 좀 들려. 그러니까 말을 해야 돼.
누구 사랑?
아무것도 없어!
없어?
두 글자!
구구차?
두 글자!
누구 차라고?
이게 네 글자가
두 글자!
두 글자?
어려운가 봐.
아무
아무것도 없어. 두 글자?
종이, 종이!
토끼?
종이, 종이!
손! 도끼?
종이!
귀마마! 동기?
종이!
도끼? 아무것도 없어. 두 글자.
종이! 종이, 종이, 종이!
솔기? 뭐야?
마지막에 패스 안 돼.
종이!
나 5번.
뭐야? 뭔데?
읽어봐.
스타벅스 커피 기프티콘 당첨.
내가 카톡으로 보내줄게.
아, 보내준대요.
보내줄게요.
나 4번.
좋아요. 배씨랑 함께하는 오!
가! 관!
따다다다다다.